어디 가요? 나도 몰라요. <laughs> 어디 가고 싶어요? 갈 데가 없어요. 다 크로스 돼서. 아, 어디 가고 싶어요? 아눈 진짜 많이 온다. 이거는 쌀이 있는 나. 쌀. 아니야 한방문이야, 이것도. 한방 눈이야 이것도한 방? 한방 눈. 한방 눈. 어, 어빅 사이즈. 어, 쌀이도 바뀐다? 응. 음. 가만히. 맛있구만, 한강에 얼음 뒤에 눈이 쌓여 있어요. Dito kami sa park ngayon. Bye-bye, mo! Huh? 아, 공원 지금 오니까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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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이건 잘 말리겠다. 어? 잘 되겠어. 아니? 눈이 어떤데? 아눈이좀어 지금 좋네 눈. 아주 나이스 퀄리티. 안녕.

이 어? 이게 죽으려고. 나 장갑 있어. 어? 하지 마. 너 죽어. 조심해라. 여기 미끄럽다. Debo. Jushin. <laughs> mm. Guys, ito yung first na park na pinuntahan ko nung uh unang dating ko dito sa Korea. Park. So yan wala well, medyong tao ngayon kasi nga it's Tuesday and Tuesday 3pm so nag-work pa yung mga tao tapos na kaming work ni Habe dumiretso kami dito dahil nga may no? snow ang ganda guys super ganda Thank <laughs> 뭐? 응. 뭘해봐뭘해봐 뭐 해봐? 사랑해. 나도 <laughs> 사랑해. 나도 네, 사랑해. 도 집에 갈 거예요. 네, 집에 갈 여기는 거예요. 여기는 월드컵 공원이고 진짜 사람이 없어서 좋네요. 음. 룩더 버드. 어디? 버디 스비싱 저쪽에 서울에 이거 몇십년 만에 오는 눈들이라는데 지금 이렇게 오는 게. 음. 진짜 내가 봐도 눈이 많이 온다, 서울에. 원래 강원도 눈 눈이 많이 오는데 서울에 이렇게 눈 많이 오는 건 처음 보시고 왜요? 어. Changing. <웃음> 어. <웃음> Look the bird there. I bird yeah. 야네 머리 위에다. Bird, you're cold. 엄뭐 해. 아해상 없어 괜찮아. 재밌지. 왜? 됐어. Oh, my body so wet. need to have a call